생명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그 이름이 기록된 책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어, 다니엘은 마지막 때에 대한 이 환상을 보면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어, 이는 생명책이 구원의 기준이 되는 것을 나타내죠. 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는데 그럼 어떤 자가 생명책에 기록됐느냐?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어, 우리 초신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어, 말씀을 그냥 좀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 예수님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어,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만이 구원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어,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음, 예수님은 구원의 문이 되시며 그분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라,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어, 예수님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세요. 음. 생명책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고 또 그 은혜를 믿는 자마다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셨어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어, 구원이 있고 생명책에 기록됨을 알았어요.
어, 그러기에 이제 우리 앞으로 종교 통합의 시대가 와도 우리는 구원이 오직 예수님께만 있기 때문에 양보할 수가 없어요. 음. 천주교, 불교 서로 통합하잖아요. 그쵸? 어, 믿지 않는 자들은 기독교를 보고 손가락질 할 거예요. 이기적인 종교 집단이다. 음, 타 종교를 존중해주지 않는다. 어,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어, 불교는 윤회설, 그죠? 그리고 천주교는 온갖 잡다한 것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도 믿고 성인군자도 믿고 어, 술, 담배 다 되고 제사, 그쵸? 제사도 되고 어, 십계명부터 지키지 못하고 있고 온갖 죄가 다 들어와 있는데 음, 영원한 구원이 지켜지는가. 그리고 또 거긴 연옥이라는 곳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천주교는 예수님의 구원도 있지만 어, 불교와 함께 두 종교 다 행위도 강조를 해요. 어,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이 있고 생명책에 기록됨을 말씀에서 보았어요. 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어, 생명책에 기록되면 이제는 영원한 구원일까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생명책에서 지워버릴 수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백성을 대신하여 자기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간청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가 지워지는 것은 죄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이죠? 음, 하나님의 선민, 선택된 백성이에요. 어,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문설주의 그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하셨지만 죄를 지었을 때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세요. 시편 육십구 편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어, 다윗은 하나님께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간구하면서 그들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어 의인들과 함께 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어, 이것은 생명책이 의인의 명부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어, 사도 요한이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기는 자는, 그죠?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겠다 했지만 그럼 우리가 이기지 못했을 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어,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 있다고 경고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생각하면. 음, 우리가 한 번 구원은 영원하다? 어, 이거 생각해 봐야 해요. 구원을 받았음에도 죄를 짓는 자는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도 있으며 마지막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심판받게 될 것이며 천년왕국에서 천년 동안의 삶이 그 지옥과 같은 형벌을 받으며 성 밖에서 울게 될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어린 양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며 어, 죄로 인해서 정결하지 못한 자들은 결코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음, 두루마기를 빨아 정결하게 하는 자들, 어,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은 자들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권리가 있어요. 하지만 반면에 죄악된 행위를 일삼는 자들은 성 밖에서 영원히 분리된 상태로 남게 될 거예요. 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어, 이 혼인잔치의 일인데 이 혼인잔치에 적합하지 못한 자, 회개하지 않고 죄악된 삶을 고집한 자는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요. 음, 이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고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를 말합니다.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볼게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어, 모든 사람하고 화평하, 화평하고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어, 거룩함이 없는 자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어, 이는 죄로 인해서 우리가 예루살렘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의 그 상태를 경고합니다. 음, 생명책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기록된 그 한 권의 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범하면 어떨 수도 있다? 지워질 수도 있다. 말씀하세요. 자, 행위책 볼게요. 행위책은 우리의 삶을, 인간의 모든 행위를 기록한 책이에요. 우리의 모든 생각, 말, 행동이 기록된 책입니다. 어, 이 책을 통해 우리의 죄를 보여주기도 하며 또 우리가 서, 행한 선하고 착한 일들에 대하여 상급을 주시기도 해요. 음, 행위책은 우리가 살아온 삶에 대한 정직한 기록이며 모든 사람은 자신의 행위로 인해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야 돼요. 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당당하십니까? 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이제 구약 때는 행위로 나타났을 때 이게 죄가 됐어요. 그래서 살인을 한다든지, 그죠? 실제 간음을 한다든지. 그러나 지금은 말과 또 생각만으로도 죄를 범죄할 수 있어요. 그쵸? 너무 무섭죠? <laughs> 우리 이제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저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어, 있잖아. 내가 요즘 그냥 하나님께 혼자 막 이렇게 중얼대는 그런 말도, 어, 그냥 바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게 막 실상이 되어서 이루어지니까, 또 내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니까, 어, 나 좀 무서워지려고 해 라고 해요. 음, 왜냐면 너무나 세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놀란 거예요. 음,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느껴져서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놀랐어요. 아, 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겠다. 이제 그렇게 싶은 거죠. 그죠? 여러분, 우리의 머리털 세신 바 되시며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다 아세요. 그리고 다 보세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어. 그러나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을 두려운 대상으로만 바라보지 않으셔도 돼요. 어, 그럼 이렇게 우리 죄 많은 우리가 언제고 죄를 <laughs> 많이 짓잖아요. 그죠? 어떻게 살겠어요. 그죠? 어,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도 아셔야 해요. 음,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어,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다고, 그죠? 하얗게 어, 약속하셨어요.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쵸? 음, 우리의 행위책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겠죠. 그쵸? 어, 나쁜 것은 회개해서 열심히 지우고, 음, 좋은 일은 점점 쌓아서 잘했다, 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며 어, 하늘에 열심히 상급을 쌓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보호하는 수호천사가 있고 또 능력 행함을 돕는 전투천사들이 있고 하늘에 우리의 하루 일과를 매일 보고하고 기록하는 천사가 있다고 해요. 오늘의 하루의 그, 어, 하늘에 그 있잖아요. 하루의 시작은 해가 지고 난 후라고 하네요. 어, 우리는 밤 열두 시가 지나면 새 하루가 이렇게 영시를 기준으로, 기준으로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그쵸? 어, 근데 하늘과 세상의 시간이 다르다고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성경의 말씀에 보면 우리 천지창조 때도 뭐라고 하냐면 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둘째 날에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고, 그쵸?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이게 아니라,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말씀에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 하셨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새날이 오기 전에 용서하고 죄를 남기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지기 전에 그 회개한 죄는 천사가 보고하지 않아서 행위책의 기록으로 안 남긴다고 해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해지기 전에 처리하시기 바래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안다고 믿는다고 끝이 아니에요. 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천국 끝으로, 음, 이제 천국, 음, 그 끝으로 그걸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삶이 변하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음. 믿음은, 말씀은 행함으로 이어져야 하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거룩한 삶, 어, 곧 성화 과정의 그 성화의 삶의 그 과정을 통해서 행위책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의 흔적을 남겨야 돼요.
성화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얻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거룩한 열매를 맺는 과정이에요. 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삶입니다. 어, 물로만 거듭난 사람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고 가슴이 아닌 지식적으로 머리로만 하나님을 이해하는 사람이에요. 어, 육의 사람이에요. 어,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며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음, 성령님이 내주하셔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에요. 어, 단순히 입술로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내주로 삶이 변화되어야 돼요. 음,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어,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 변화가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이렇게 되어야 돼요. 어, 우리 얼마 전에 물세례 받으셨죠? 음, 예수님을 통해 죄 씻음 받았어요. 어, 이제 성령 세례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해요. 어, 말씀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해요. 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에게 주는 면류관을 아는 자, 어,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가 되어야 돼요. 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해요. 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우리 지난주에 성탄절 뚜, 이거 트리 꾸민다고 다들 모여가지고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시간을 드렸잖아요. 그쵸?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억하세요. 그리고 추수감사절 때도 과일 갖고 오고 감사드리고, 음, 이제 성탄절 특송, 음식, 선물 나눔 준비하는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께 시간을 드린 자, 어, 또 가족과 이웃 가까운 사람들에게 행하고 섬기며 시간과 물질을 아끼지 않는 헌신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아세요. 연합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그리고 인내하고 참고 견디며 이해해주는 마음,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어, 이런 것들이 다 우리 각각의 행위책에 기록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상급으로 주실 일들이에요. 어, 믿는 자로 세상에서 손해본 것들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에서 또 세상에서 다른 것으로 다 채워주세요. 음, 보상해 주세요.
어, 마지막으로 위에서 우리 말씀과 거듭, 말씀한 그 거듭남과 성화의 열매에 관한 한번 말씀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고 난 후 우리는 거듭나야 돼요. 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믿는 우리 행실을 통해 하나님을 전해야 해요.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어, 이게 성화된 삶은 두 가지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데, 어, 내적 변화로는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 우리 마음이 변해돼가는 겁니다. 어, 그리고 외적 행위로는 우리가 선한 행동, 그리고 이웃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어, 우리 내년부터 엘조이 선교단과 시골 개척교회 가서 몸으로 직접 선한 일들을 할 거예요. 음, 우리도 개척교회이지만 어, 우리는 정말 아름답고 쾌적한 성전을 주신 것도 감사해야 하고, 어, 또 함께 으쌰으쌰 일할 수 있는 젊은 분들을 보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해야 돼요. 어, 우린 젊으니까 이제 연세 많고 힘없으신 분들 도와드려야겠죠? 음, 건강 주신 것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쵸? 어. 여러분, 나무는 뿌리에서 생명을 얻지만 열매가, 그 열매는 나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우리의 삶은 그 성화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음. 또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말씀에 순종하며, 어, 또 말씀대로 살기를 갈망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면 그쵸? 그 말을 지키고 싶은 거예요. 우리 사랑하면 들어주고 싶잖아요. 그가 원하는 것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말씀을 지켜야 돼요. 음. 그리고 거듭난 자는 또 회개를 통해서 죄, 죄에서 돌이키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해요. 죄를 미워하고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요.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에 우리가 또한 음, 생, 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어, 우리는 죄 가운데 나와서 새 생명, 새롭게 이제, 어, 살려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또 사랑을 경험한 거듭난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요. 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음. 어, 사랑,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죠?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어, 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성경 구절을 많이 찾았는데, 어, 저는 이 성경 구절 말씀만 읽어도 <laughs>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음. 자, 거듭난 사람은 이 땅의 삶뿐 아니라 어, 영, 이제 영원한 그 천국의 소망 가운데 또 살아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어, 우리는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그 하늘의 영원한 천국도 소망하며 바르게 살아가야 돼요. 어, 천국을 누린다는 것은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이에요. 그런데 주변은 왜 이렇게 천국 입신을 갈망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이게 잘 믿었다가 가서 우리가 봐도 될 것 같은데 미리 보고 싶은가 봐요. 그죠? <laughs> 근데 그러다가 엉뚱한 애가 또 가짜 조작된 천국 보여주면 그건 또 어쩔지 모르겠네. <laughs> 여러분, 우리가 꼭 선진국이 아니어도 또 물질의 풍요함이 아니어도 행복지수가 다르듯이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쁜 일, 즐거운 일로 만들어가면 그게 천국이에요.
음, 자, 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고 죄를 짓지 않아, 아니, 않아야지 영원히 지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어, 성화, 음, 거듭난 삶을 살 때 열매를 맺고 우리의 행위책에 기록된 것들을 상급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행위책에 기록된 나쁜 행위들은 열심히 회개하며 지우시고 좋은 행위들을 많이 남겨 어, 상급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시기 바래요. 진정한 회개는 그 죄를 다시 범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야 귀신이 내 안에 처소를 짓지 못하고 또 쫓겨나가는 거예요. 반복해서 죄를 지면 눌러 앉아요. 어. 회개를 통해 바로바로 처리하시기 바래요. 어, 그럼 축사가 쉬워져요. 음. 어, 마지막으로 우리의 의로운 행위에 음, 상급을 주시는 말씀을 읽고 끝낼게요. 어, 우리가 의로운 행위할 때마다 하나님께 상급을 주신대요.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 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도 없도다. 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음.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우리의 믿음, 행위, 충성, 그리고 고난 속에서의 이 신실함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상급으로 갚아주세요. 어, 상급은 영원한 생명과 우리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리고 하늘의 영광과 연결돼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이 약속을 기억하면서 믿음과 선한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